안녕하세요. 멜번의 김주부입니다. 자, 오늘 좀 빠르게 가볼게요. 1단계부터 가겠습니다. 떡국용 떡이랑 시판용 사골육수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아무리 끓이기 귀찮더라도 라면보다 쉬우니까 빨리빨리 따라오세요. 자, 시판용 사골육수를 냄비에다 부어주고, 그리고 다진 마늘 살짝, 떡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느 정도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소금 간만 살짝 잘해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계란을 풀어주면 됩니다. 그 순간에 1단계 요리가 끝났습니다. 떡국 맛있게 드세요. 2단계 바로 가겠습니다. 집에 다시마 있으시거나 혹시 육수팩 있으시면 그거 쓰시면 돼요. 저는 다시마밖에 없어서 다시마랑 쇠고기 다시다 한 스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다시마는 너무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나니까 저 정도 양이면 15분만 우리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떡을 넣어주시고 만두 있으면 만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간장을 넣으셔야 하는데 집에 혹시 국간장 없으시면은 진간장 넣으셔도 되는데 진간장 많이 넣으시면 색깔이 탁해집니다. 그러니까 향만 내주시고 소금간 하시면 돼요. 자, 2단계 역시 끝났어요. 이거 떡국 실제로 5분도 안 걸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3단계 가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는 고기가 들어갈 건데요. 참기름이랑 오일을 반씩 넣어주고 고기를 볶으셔야 돼요. 그리고 고기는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비싼 거 쓰시면 안 돼요. 비싼 건 그냥 구워 드세요. 그리고 이제 고기에다가 다진 마늘, 후추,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해주시고 잡내도 잡아줍니다. 그리고 볶아주시고요. 물을 넣어주시고 이제 물을 넣으면은 거품이 뜨는데 그걸 걷어주셔야 돼요. 왜요? 찝찝하니까. 그리고 저 고기 국물을 한 20분 정도는 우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고기 국물이 담백하게 뱉어져 나옵니다. 그리고 간장이랑 똑같습니다. 떡 넣고 만두 넣고 마무리 하시는데 이게 뭡니까? 이거 라면보다 쉽습니다. 자, 오늘 주변에 친구들이나 부모님한테 꼭 떡국 끓여 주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쉬워요. 자, 새해에 술만 드시지 마시고 떡국 하시고 한 살씩 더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멜번 김주부였습니다.